네, 안녕하세요. 지금 영상은 주말의 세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으로는 미국의 주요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을 살펴봤습니다. 지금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직전 영상으로는 한국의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 다섯 종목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오랜만에 그냥 포스코 그룹주들을 체크해 볼게요. 포스코DX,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퓨처엠, POSCO홀딩스 이렇게 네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포스코디엑스부터 어차피 크게 궁금해 하실 것 같지 않으니까 차트만 빠르게 볼게요. 포스코DX. 아, 네, 안 좋네요. 주봉. 네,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라서 여전히 느긋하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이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살펴보겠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우크라 재건 수혜주로 분류가 됐는데 이천십구 년 현지의 곡물 터미널을 준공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이천이십삼 년 modular 제조시설 설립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는 등 재건 사업에 대비를 했었습니다. 최근에 재건 수혜주로 분류가 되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었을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볼게요. 포스코인터내셔널. 네, 그리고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시잖아요. 유튜브가 김떡상의 영상을 노출시켜주지 않아서, 그리고 이제는 유튜버들도 자신의 영상이 많이 노출되기 위해서는 돈을 지불해야 됩니다. 광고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김떡상처럼 개인 채널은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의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좋지 않군요. 월봉 차트를 보면 안 좋네요. 안 좋아. 최근에 재건 수혜주로 분류가 돼서 좋았을 것 같은데도 안 좋아서 얘도 일단은 느긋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강한 한 방이 나오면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혹시나 그러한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느긋하게 저금통에 동전을 넣듯이 그렇게 밖에 접근을 할 수 없겠다. 그러면 포스코 퓨처엠을 보겠습니다. 최근에 리튬 가격은 여전하겠죠? 안 움직인 지 꽤 됐죠? 네, 별로 기대가 안 돼요. 리튬 가격만 봐도 업황이 돌아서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도 별 볼 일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포드의 양극재 공급을 추진 협의 중이다. 미국 포드의 양극재를 공급하기로 했다는 보도와 관련해서 논의를 이어가고 있지만 추가적인 시간이 소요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대단한 뉴스는 아니죠.
하지만 나쁜 소식도 아니고 좋은 소식이죠. 굳이 따지자면. 하지만 지금의 추세를 틀 수 있는 뉴스는 아니에요. 업황이 좋아져야 합니다. 아무래도. 그래서 포스코퓨처엠도 재미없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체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컨센서스를 체크해 보면 이월달 이후에 많이들 추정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대충 평균 십칠만 원대, 네, 십칠만 원대를 목표 주가로 제시를 했고, 네, 실적 전망을 보면 일단 분기별 실적 전망을 보면 사 분기는 뭐 안 좋죠. 그리고 일 분기는 흑자 전환을 할 것 같긴 한데 전년 동기로는 여전히 안 좋은데 이 분기부터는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증권사에서. 물론 증권사 애들도 잘 몰라요. 걔네들이 뭐 어차피 똑같아요. 저희랑 똑같이 미래를 맞추는 입장이다 보니까 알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도 참고 삼아 보면 이 분기 땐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증권사 애들이 공부는 열심히 하잖아요. 공부도 잘 했던 애들이니까 참고 삼아 봤을 때 이 분기 이후를 보는 것은 괜찮을 것 같고, 연간 실적 전망치를 보면 아, 이렇게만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 증권가에서는 올해 아주 좋을 것으로, 아주 크게 회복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은 작년보다도 훨씬 좋고 재작년보다도 훨씬 좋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만 되면 지금 엄청 기회죠. 네, 그리고 내년에는 훨씬 좋고 이렇게만 되면 엄청난 기회다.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 월봉 차트를 보면 땅굴을 파고 있고, 주봉 차트를 봐도 땅굴을 파고 있고, 일봉 차트도 땅굴을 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트만 봤을 때는 네, 느긋하게 봐야겠죠. 저금통에 동전을 넣듯이. 그리고 아니면 확실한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시작해도 늦지 않을 정도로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봤던 증권사 전망치를 봤을 때는 매력적인 가격인 것 같고, 어쨌든 시그널만 봤을 때는 느긋하게 모아가는 투자가 적절하겠다. 하지만 좋은 기회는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차전지 전기차 산업은 여러분 평생 투자해도 되는 그러한 성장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포스코퓨처엠은 다음에 또 좋은 시그널이 나오거나 의미 있는 시그널이 나왔을 때 같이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POSCO홀딩스, 얘도 그거 아닙니까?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 철강 수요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관세 때문에 좀 더 안 좋아졌는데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로 분류가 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으나 철강 업황은 아직 돌아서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차전지 소재 리튬 사업이 빛을 보려면 리튬이 반등을 하기 시작해야 되는데 꼬라지를 봤을 때는 네, 시간이 필요해 보이네요. 그래서 포스코 홀딩스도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 있어서 컨센서스를 보면서 얘기를 하면 포스코 홀딩스를 추정하는 증권사는 언제나 많았고 적정 주가는 사십일만 원, 네, 사십, 네, 괴리감이 느껴지죠. 증권가 애들은 예전에 칠십만 원, 막 백만 원 이렇게도 지르지 않았었나? 네. 어쨌든 사십일만 원을 적정 주가로 제시를 하고 있고, 분기별 실적 전망을 보면 지난 사 분기까지는 역성장을 이어가지만 일 분기 때는 그래도 괜찮게 보네요. 네, 점점 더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실적 전망치를 보면 아, 계속 안 좋다가 올해는 그래도 회복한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이렇게만 되면 좋겠습니다. 더도 덜도 말고. 그리고 현재 피비알이 영 점 삼오 배, 영 점 삼오 배. 아, 네, 지금 회사를 청산을 해버리면 오히려 주주들 입장에서는 지금 주가 대비 세 배 정도 더 받을 수 있어요. 청산 가치보다도 훨씬 못한 그러한 저평가 상태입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얘기를 하면 월봉 차트, 아, 땅굴, 땅굴을 이미 팠고 지하에서 올라오지 못하고 있고, 주봉 차트도 그렇고 일봉 차트도 그렇습니다. 여전히 자기가 판 땅굴에 떨어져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어차피 포스코 홀딩스도 사이클 사업을 하는 기업이죠. 철강도 그렇고 이차 전지도 그렇고 둘 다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에서 돌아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음 상승 사이클을 기다리면서 저금통에 동전을 넣듯이 접근을 하면 되고, 아니면 마찬가지로 강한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시작해도 괜찮고, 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러면 여전히 느긋한 물타기 의견을 전하면서 의미 있는 시그널이 보였을 때 그때 같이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산이 높았기 때문에 골이 깊은 것이고, 골이 깊기 때문에 다음 상승 사이클이 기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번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